까지 대형 시설에 딱 맞는 공기청정기 유니큐 슈퍼메가.
넓은 공간 맑은 공기 슈퍼메가.
유니큐
좋은 침대의 조건은 하나만
자, 오늘은
보증기간? 매일 누울 침대인데 어떻게 하나만 골라요? 모든 걸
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. 예, 여름 아니고요.
침대는 구름처럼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.
한 7월, 8월 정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5월 5일입니다. 남들보다 좀 계절을 앞서가서 더워서.
사랑하는 사람에게 뭐라고 하세요?
I love you.
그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은 약은 누가 만들죠?
I love 유유. 유유제약이죠.
당신을 두 번 생각하는 제약회사 I love 유유.
람디로.
사랑하는 사람 잊지 마세요. I love 유유.
유유.
유유제약.
패션 잡화, 핸드폰, 가전, 가구 한 번에 비교할 수 있는 곳은?
신태.
주차장 넓고 럭셔리한 웨딩홀 어디 없을까?
신태 아직 몰랐어?
영화 보고 맛있는 거 먹을까?
그럼 이마트에 있는 신태 갈까?
오픈 스튜디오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
신태가 도대체 어디야?
거긴 신도림 테크노마트지.
오픈 스튜디오가 열린 이후로 이렇게 람디로그를 한 적이 있었나?
나이트 쇼핑몰 신도림 테크노마트.
잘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우리 오픈 스튜디오에 와주신 분들에게 또 인사를 하고 있었어요.
널 기다리고 있었어. 어느새 익숙해진 것 같은 우리, 너도 지금
<clears throat> 같은 마음이면 오늘을 꿈꿔왔었다면 곁에 있어줄래. 이 밤 나의 목소리
소리 들어줘. 키스 더 라디오.
2022년 5월 5일 목요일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네, 오늘 업텐션의 쿤 환희 씨와 함께한 오픈 마이크 시간이었는데요. 자, 5분 뒤면 환희 씨의 생일이네요. 생일 축하해요. 자, <laughs> 오늘도 역시 두 분의 에너지 덕분에 저도 함께 그 기운을 받아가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그러셨죠? 다음 이 시간도 함께 기다려주시리라 믿으면서 저희는 오늘 끝곡 서교동의 밤에 Walking in the Moonlight 준비했고요. 지금까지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, 저는 DJ 이민혁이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고요. 우리 내일도 행복해요. 안녕. 다들 잘 자요.